차가워서 대단히 고생을 많이 해오고 지금까지도 고생을 많이 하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근데 손발이 차가운 것은 기본적으로는 뭐 때문에 손발이 차가우냐? 손발이 차가운 이유는 기본적으로 신장 기능이 약하다, 그런 얘기예요. 신장 기능이 약하다. 저도 지금 봤더니 신장 기능이 약해요. 제가 손발이 차갑지 않고 추위를 안 탔으면 틀림없이 재수를 안 할 수 있는데, 입학 시험을 1월 달에 보잖아요. 그런데 11월 달부터 교실에서 추워서 공부를 못 해요. 막 추위를 많이 타서. 다른 애들은 공부를 열심히 하는데 나는 추우면 사족을 못 쓰니까. 그리고 중학교 2학년 때쯤 내가 손발이 차가워서 약국에 갔더니 그때 약사가 숙대 나온 약사였는데 그 양반도 뭐 대책이 없겠죠. 약사가 뭐 약만 주는 건데 유베라라는 약을 주더라고. 유베라. 여성 호르몬제. <laughs> 지금 나중에 알고 보니까 오죽하면 지금까지 안 잊어버릴까요? 그래서 손발이 차가운 것은 기본적으로 신장 기능이 약한 건데, 신장을 치료할 수 있는 기회가 이게 신장이 선천적으로 나쁘면 치료를 한다고 해도 완벽하게 다른 사람처럼 좋아지거나 그렇지는 않아요. 모든 것은 치료한다고 해도. 그래서 최근에 발견한 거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무엇을 먹으면 몸에 좋다 이런 거 없다고 그랬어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먹지 않아야 되는 음식, 먹지 않아야 되는 거, 이거 먹으면 큰일 난다고 한 거예요. 첫 번째가 쇠고기. 쇠고기 먹으면 죽고 싶으면 먹으면 되는 거예요. 아주 간단해요. 우리 동네 아저씨도 지금 쇠고기 드시지 말라고 그랬는데 그렇게 드시더니 병원에 지금 입원해 계신데 이제 91 되셨는데 지금 아주 많이 안 좋으세요. 특히 노인들은 쇠고기 먹으면 한 방에 가는 거예요. 한 방에, 한 방에 끝나요. 제발 쇠고기 드지 마세요. 나 이거 쇠고기 먹지 말라고 그래서 또 미국에서 온 사람들, 미국 사람들 주식이 쇠고기인데 그걸 먹지 말라고 그러니까 미치려고 그래요. 그건 내가 알 바가 아니고 죽기 싫으면, 지금 우리 교실에 미국에서 온 한국계 미국인이 있는데 소고기 맛있대. 그 집은 보니까 몸이 젊은 애들인데 형편없어요. 심장도 나쁘고 간도 나쁘고 머리도 터질 것 같고 애누리 없어요. 미국인들 건강 다 나빠요. 다 나쁘다 이렇게 표현하면 맞아요. 쇠고기 먹으면 안 되고, 그 다음에 뭐라고 그랬죠? 라면. 라면은 밀가루 플러스 밀가루 플러스 쇠고기예요.
밀가루도 본래 안 좋은 음식이에요. 거기다가 쇠고기 수프가 다 쇠고기 수프가 안 들어간 라면이 없어요. 그래서 라면은 중독성이 있는 것은 포화지방이 있다, 그런 얘기예요. 음식에 중독성이 있는 것은 포화지방이 있다. 포화지방은 고소해요. 고소해서 고소한 맛 때문에 중독증이 있어서 라면, 소고기도 중독증이, 소고기 좋아하는 사람 소고기 안 먹고 못 배겨요. 중독이 된 사람 못 끊어요. 미국 애들 소고기 못 끊어요. 제 친구도 소고기 못 끊는 친구가 있어요. 왜 그러느냐? 포화지방은 고소한 맛 때문에 그렇다. 고소한 맛 때문에. 애들이 과자 먹기 시작하면 애들 과자 못 끊어요. 새우깡 좋아하는 애들은 새우깡 평생 죽을 때까지 먹게 돼요. 왜 그래요? 고소한 맛 때문에 그래요. 불포화 지방도 튀기면 트랜스 지방이 돼서 포화 지방이 돼서 고소한 맛 때문에 그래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찬물 먹지 말라고 그랬고, 치맥. <clears throat> 치킨은 닭고기인데 튀긴 거예요. 기름에 튀겼기 때문에 소고기하고 똑같은 거예요. 맥주는 찬물이에요. 치맥, 찬물. 찬물 플러스 소고기니까 치맥. 어른들은 많이 좋아하시지 않는데 젊은 애들은 많이 좋아하는데 이것도 중독증이 있어서 한번 먹기 시작하면 한없이 먹어요. 이것도 결정적으로 나쁜 거고. 다섯 번째가 뭐라고 그랬어요? 현미. 현미하고 소고기를 식품학자들, 양의사들이, 한의사들이 좋다고 하는 것은 영양가만 따져서 그래요. 부작용을 따지지 않아서. 현미는 독성이 강해서 현미를 많이 먹으면 간이 박살납니다. 그런데 양의사들이, 한의사들이 현미를 많이, 당뇨 환자들을 현미 많이 먹으라고 그러죠? 현미 많이 먹으면, 현미 먹으면 당뇨 절대 안 나서요. 간 더 나빠져요. 그래서 요것을 제가 먹지 말라고 한 거, 무엇을 먹으면 좋냐 할 때 그런 음식 없다고 그랬어요. 요거 5가지를 먹지 말라고 했고, 그런데 손발이 차가울 때 먹으면 좋은 음식이 있어요. 손발이 차가울 때. 제가 먹어도 괜찮은 음식, 어디 병을 낫는 치료하는 음식은 아니지만 먹으면 좋은 음식이 있다고 그랬어요. 그냥 먹으면 그냥 괜찮다, 좋은 음식이다. 뭐라고 그랬어요? 밤, 대추, 양파, 파, 마늘, 마지막으로 생강. 이건 우리가 그냥 보통 일반적으로 식품으로 사용을 하는 거죠. 그 중에서 이 생강은 손발이 차가운데 아주 좋다. 저도 요즘 먹고 있어요. 저도 요즘 먹고 있어요. 이거 우리가 평상시 먹는 거고, 이거 먹어서 탈나면 안 먹겠죠. 생강은 어떤 일을 하느냐? 몸을
따뜻하게.
덮여준다. 따뜻하게 체온을 올리는 일을 한다. 몸을 데피면 혈관이 확장이 되겠죠? 혈관이 확장이 되니까 피가 잘 통하겠죠? 제가 오늘 이 이야기를 왜 하느냐면, 우리 교실에 최다 출연한 <laughs> 가장 많이 온 대학 교수 제 친구 고등학교 동기가 있는데, 그 친구는 지금 한 200번 가까이 왔을 거예요. 2등이 우리 교수님, <laughs> 1등이 제 친구인데, 그 친구는 우리 교실에 중독에 걸린 친구예요. 조금만 이상해도 와요. 교수님도 그렇고. 그 친구는 11월 달이 딱 되면 내복을 입기 시작을 해서 4월에 한식이 되는 날까지 내복을 입어요. 추위를 무지하게, 저보다 훨씬 더 타니까. 그게 추워서 겨울에는 어쩔 줄을 모르는데, 와이프가 생강차를 만들어서 주더라 이게요. 그것을 아침 저녁으로 마셨더니 처음으로 이불을 걷어차고 잠을 잤다 이게. 저도 평상시에 느껴서 최근에 저도 생강차를 만들어 먹기 시작을 했더니 기분이 일단 되게 좋아요. 몸이 따뜻해지는 걸 느끼는 것 같아. 그래서 겨울 동안에는 손발이 찰 때는 생강차를 인터넷에 보면은 생강차 만드는 것은 아주 간단한데, 생강을 사다가 씻어서 믹서기에 갈아가지고 그 갈은 거하고 믹서기에 갈고 거기에다가 1대1로 꿀이나 흑설탕을 재서 그걸로 차로 마시면 되고, 채로 걸러서 거른 것을 꿀하고 재도 좋고, 그냥 갈은 그 자체를 꿀하고 재도 괜찮고, 어쨌든 꿀하고 먹는 것은 먹기 좋으라고 꿀하고 먹는 건데, 꿀은 백설탕보다 부작용이 훨씬 적습니다. 꿀은 단당류로 먹으면 체내에 들어가면 바로 영양소로 사용을 할 수 있는 거고, 꿀은 천연 방부제예요. 부패가 되지 않습니다. 꿀은 아무리 오래 둬도요. 꿀은 방부제예요. 그 꿀은 아주 좋은 식품입니다. 그러나 당뇨가 심하거나 그런 분들은 가려서 드셔야 되겠죠. 자, 오늘 아이디어는 뭐다요? 손발이 차가운 사람은 뭐든지 오래 계속 먹는 것은 좋지 않아요. 장기 어떤 음식이든지 한 가지를 오래 계속 먹어도 되는 것은 김치하고 밥밖에 없을 거예요. 그리고 이런 것들 오래 먹는다고 해도 이건 우리 항상 먹는 거고, 파 이런 거 항상 먹고, 밤 대추는 뭐 항상 먹으라고 해도 먹을 수가 있나요? 한약에 보면은 밤 대추가 많이 들어가요. 대추가 들어가는 것은 한약 먹기 좋게 하기 위해서 들어가는 거예요. 감초처럼. 자, 오늘은 손발이 차가우면 생강차를 마시면 상당히 많이 해결이 된다. 오늘 이 간단한 아이디어를 말씀드렸습니다.